자, 민영이 안녕.
네!
Hello. Good evening.
Hello.
Good evening. 그럼 good evening이라고 그러면 돼요.
Good evening.
네, good evening. 자, 오늘은 영어 시간, 이번에는 영어 시간이에요. 자, 오늘 배울 책은 Who Ate the Turkey?
Who ate the turkey?
Who ate the turkey? 어려운 거 아니고 쉬운 거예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의문문, 물어보는 말,
의문문 만드는 말.
그거 의문문 물어보는 말 만드는 거 일종의 복습 같은 거예요. 그럼 오늘 봅시다. 첫 번째 아빠 따라서 읽어봅시다. 자, 같이. Who ate the turkey?
Who ate the turkey?
Turkey.
Turkey.
Turkey 하면 뭐야? Turkey.
칠면
Turkey 하면은 칠면조지, 칠면조. Turkey.
turkey.
이거는 칠면조야. 칠면조. Turkey. 미국 사람들은 치킨도 먹지만 turkey도 많이 먹어요. 특히 Thanksgiving 때. Thanksgiving.
Thanksgiving.
Thanksgiving이 뭐야? Thanksgiving. Thanksgiving Day. 우리나라의 추석 같은 거지만 이 사람들은 11월 달 November 그 셋째 주에 목요일, 그 Thanksgiving에서 이제 뭐 추수감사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추수감사절 특히 이때 통째로 이제 칠면조 요리를 해가지고 가족끼리 나눠 먹죠.
뭐.
They share the turkey with families on Thanksgiving Day.
그때 칠면조
Okay? 자, 그래서 who ate the turkey 하면 누가
누가
who ate, ate는 뭐야? Who ate the turkey?
먹었다.
Eat의 과거형이지.
과거요.
Who ate the turkey 하면 누가 칠면조 먹었니? 누가 칠면조 먹었니? 그랬는데 ate은 eat의 과거형.
과거.
그치?
먹었다.
그래서 who는 뭐였지? 우리 OWH who.
Who는 누가?
누가 who ate the turkey?
Who ate the turkey?
Turkey.
Turkey.
Who ate the turkey?
Who ate the turkey?
누가 칠면조를 먹었니? 누가 칠면조를 먹었을까? 자, 그 다음 문장 보자.
아, 이거.
하나 더 있어. Mom, did you eat the turkey?
Mom, did you eat the turkey?
Mom, 엄마, did you
Mom, did you eat the turkey?
eat the turkey?
무슨 말이야?
엄마, 칠면조 먹었어요?
Did you? 자, 이거 지난번에도 여러 번 나왔지?
Did you?
Did you?
Did, 두 did를 앞에 붙여주면 뒤에는 원형이 되는 거야.
그렇지. 동사 원형으로 써주고, 그지? 이게 의문문 만드는.
네.
자, 요거는 의문사가 들어갔지. 아예 OWH란 그 의문사가 들어갔고, 여기에서는 원래 평서문으로 이 문장을 바꿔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You,
You, 이걸 평서문으로 바꿔주면 you, 그렇지.
you ate
You ate the turkey.
the. 이거는 그런데 좀 웃긴 말 아닐까요?
아, 원래 <laughs> 평서문 이렇게 바꾸면 좀 웃겨.
너, 에이. 아니, 마음을 앞에 붙였으면 엄마는 칠면조를 먹었어요.
네. Mom, 엄마, 당신이 칠면조를 먹었어요. 이렇게 돼. 이거 웃기지?
<laughs> 네.
You ate the turkey.
Ate,
너 당신이 먹었어요.
you ate the turkey.
원래 이렇게 쓰면은 또 이거는 you eat the turkey 하면 이건 또 다른 말이야. 너 칠면조를 먹어라 이런 뜻이야. You eat the turkey 하면 이때는 eat 동사가 먼저 나오는데 그 앞에 you 붙여주잖아.
네. 네.
그러면 이거는 너 칠면조 먹어 이런 뜻이야.
아,
명령문이야. 이건 또 명령문.
아빠.
이건 평서문.
아니, 너는 칠면조를 먹고 있다가 아닌, 너는 칠면조를 먹어.
뭐라? You eat the turkey.
Eat the turkey.
너 칠면조를 먹어라.
칠면조 먹어.
You study hard. 그 무슨 말이겠어?
You study hard. 넌 공부해.
너 공부 열심히 해. 이런 얘기야. You study hard. 그러면 이거는 명령문이지. You 해놓고 study hard. 그러면 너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해요.
Study hard.
이런 얘기야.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런데 지금 그
You see 이렇게 해도 또 명령문이 되죠.
응? You see가 뭐?
You하고 see 붙으면 보다.
그러면 무슨 말이야? Look, look을 하겠지. You look at it.
Look at it.
Look at that. 그러면 야, 저것 좀 봐봐.
저것을 봐.
야, look at it. Look at that.
Look at it.
그러면 너 저거 봐봐. 그런 얘기지. 네. See it 이렇게 얘기하면 look 보라 이거야. 보라 이거야. 그렇게 표현하지.
그땐 see를 안 쓰고 look으로 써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여기에서 그거를 원래는 you ate the turkey인데 <laughs> 그거를 의문문을 만들 때 자, 동사니까 조동사가 나오고 아니고 동사니까 없고 본동사니까 근데 과거형이야.
You ate a turkey. 요땐 비동사가 아니고 또 조동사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데 과거형이니까 앞에 do의 과거형인 did를
그렇지.
do의 과거형인 did를 써주고 여기는 원형으로 바꿔주고 의문문 만드는 거 우리 민양이 잘 알아요.
D.
역시 복습. Review 알지? Review?
네, review.
Review 아빠가 뭐라 했어? Review?
복습.
View가 뭐야 원래 view?
보다.
보다인데 re는 다시 보는 거지.
다시.
다시 보는 거 review, review.
네.
리뷰를 하면 훨씬 기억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공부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복습을 하는 거.
복습을 꼭 해주면 좋겠지.
꼭. 네.
예습 벌써
그러면 머리에 잘 남잖아요. 그래서 자기 게 되는 거죠.
맞았어. 그렇지. <laughs> 자, 그 다음에 Dad, did you eat the turkey?
Dad, did you eat the turkey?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아빠한테 또 물어봤네.
아빠, 엄마가 안 먹었다고 했나 봐요.
그런가 보지. 그러니까 아빠한테 또 가서 Dad, Dad, did you eat the turkey?
네. Dad, did you eat the turkey?
아빠 터키 드셨어요? 아빠 터키 먹었어요?
칠면조, turkey.
드셨어요? 이제 우리는 존댓말 해주니까 터키 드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네.
터키 저기 있는 터키 드셨어요? Dad, did you eat the turkey?
Dad, did you eat the turkey?
Turkey, turkey.
Turkey. U 발음.
Turkey, R, R E T U R, turkey.
Turkey.
오케이. 그 다음에 여동생 같아. 또 여동생 킴이네.
킴.
우리나라에서 킴은 성으로 쓰잖아.
네.
그지? 근데 영어에서는 킴벌리, 킴벌리, 킴벌리 해가지고 킴, 아니, 킴벌리라는 여자 이름이 있어.
그럼 볼리가 성 아니에요?
그래서 킴벌리. 그의 줄임말이 킴이야, 킴.
킴.
그래서 킴 그러면 미국에서는 여자 이름이야, 여자 이름. 여자 이름. 그래서 킴벌리. 근데 줄여서 뭐라고 그런다고?
킴.
킴. Kim, did you eat the turkey?
킴, did you eat the turkey?
Kim, did you eat the turkey? 너, 야, 킴, 얘야. 너, 킴벌리야, 너 터키 먹었어? 네가 먹었어? 그런 거야.
근데 여동생이어도 어느 정도 그 먹을 나이가 되면은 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Digger, did you eat the turkey?
Digger, did you eat the turkey?
Digger 그랬어. Digger. 근데 digger 해놓고 여기 그림 보니까 뭐가 나왔어?
Digger. 개.
강아지가 나왔네. 강아지가 여기 이거 강아지 이름이네.
<laughs> 땅 파는 개.
강아지 이름.
왜 digger라 그랬지? Dig, dig이 뜻이 뭐라고? Dig?
파다.
땅을 파다 이런 얘기야. 파다. 근데 거기다 G 붙이고 ER 붙였으니까 땅을 파는 놈, <laughs> 땅을 파는 사람, 뭐 땅을 파는 기계, ER 붙이면 그런 거라 그랬지?
파는 놈, 땅을 파는,
근데 강아지들은 어때?
땅을.
킁킁 snooping, snooping 많이 하고, 그지?
<laughs> 응.
Sniff, snoop,
snoopy라는 애가 있잖아요. snoopy.
Snoopy, snoop하고 킁킁거리는 거, 냄새 맡는 거, 냄새 맡는 킁킁거리는 거, 킁킁거리다, sniff.
킁킁.
그리고 또 digging을 잘하지, dig, digging.
네.
땅 파는 거.
snoopy는
땅 속에 뭐 쥐 같은 거 있나 막 이렇게 파고 그런단 말이야. 그지?
먹이 같은 거 있나?
막 파고 사냥하려고.
snoopy는 냄새를 막 킁킁 거려가지고 snoopy.
킁킁, Snoopy, snuff, snuff.
Snoop. Snoop.
그래서 개들의 특성 중 개들의 특성을 나타내는 거 sniff and digging.
Digging. Snuff. Snuff and digging.
근데 얘는 잘 땅을 이렇게 자꾸 뭘 냄새 맡고 파나 보지. 그래서 이름이 뭐야?
네.
Digger네.
Digger.
Digger, Digger.
Digger.
그래서 Digger, did you eat the turkey?
땅을 잘 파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Digger, did you eat the turkey?
Digger. Did you eat the turkey?
아, 이렇게 물어봤어. 야, Digger야, 네가 turkey 먹었냐? 칠면조 먹었냐? 그랬더니만 마지막 문장이 뭐야?
Digger.
Digger did eat the turkey. 해봐.
Digger did eat the turkey.
야, Digger가 turkey를 먹었구나. 자, 여기에서
Digger가 칠면조를 먹은 거네.
보면, 보자.
얘는 왜 이런 거야? 그런데 Digger? 파는 거냐?
뭐, 어때? 그림에? 아, 먹고 시침이 뚝 떼는 것 같은데. 자, 원래 Digger
맛있는 것보다.
ate the turkey.
Ate. Ate the turkey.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안 쓰고 Digger ate the turkey. Digger가 turkey를 먹었어요. 이렇게 안 쓰고 Digger did. 의문문도 아닌데 조동사가 나오고 eat the turkey 이렇게 썼네. 좀 다르지?
먹었네요인가?
Digger ate the turkey 이렇게 안 쓰고 ate를 조동사로 시제를 나타내고 이렇게 나타내줬네.
Ate the 네.
그지? 원형으로.
네.
의문문도 아닌데. 그지?
네.
왜 이렇게 썼을까? 왜 이렇게 썼을까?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해.
왜 이렇게 써? 이런 걸 강조라 그래.
강조?
강조. 강조. 잠깐만. 이런 거를 강조했다 그래.
강조?
강조용법.
강조용법.
그래서 그냥 써도 되는 거를 이렇게 나눠 가지고 두 조동사를 써서 강조해줘.
Ate 대신 앞에 조동사 did를 붙이고 뒤에를 원형 eat로
평서문인데도, 그렇지. 평서문인데도 뭐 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디거가 먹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Digger did eat the turkey 이렇게 쓴 거야. 오케이?
이걸
그러면은 하나 다른 걸 해보자. 나는 그 개를 봤어요.
나는
원래 I saw
I saw the
the dog. I saw the dog.
saw가 봤다잖아요.
봤다. I saw the dog.
I saw the dog.
나는 그 개를 봤어요. 근데 이거를 강조해주기 어떻게 쓸 수 있어?
그러면 I did
I did.
see the dog.
잘했어. Dog. I did see the dog. 제가 그 개를 봤단 말이에요. 강조해 주는 거지. 강조. 강조. 오케이? I did see the dog. 내가 봤어요.
I did see the dog.
내가 봤단 말이에요.
I saw the dog 해도 되는데 강조를 해서 I did see the dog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지. I saw the dog. 나 그 개를 봤어요. 그런데 강조하기 위해서 I did see the dog.
I
나 그 개를 봤어요.
did see the dog.
이렇게 강조를 할 수가 있어요.
뭐뭐였다면 강조를 한다면
뭐 그래. I studied
studied
math in the classroom.
math in the classroom.
Classroom.
네, 교실에서 수학을 했어요.
교실에서 수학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다고?
강조용법으로는 I did study math in the classroom.
I did in the classroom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네.
내 수학 교실에서 수학 공부했어요. 교실에서 수학 공부했단 말이에요. 이런 얘기지.
네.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조동사 써주고 동사 원형을 해서 강조해 줄 수 있다. 오케이?
뒤에가 딱 근데 뒤에가 원형의 과거형일 경우에만 가능한 거죠. 저게.
보통 그렇게, 아니 현재형도 그렇게 쓰긴 써 또.
아,
do를 써. 현재형일 때 뭐 I
뭐,
강조하고 싶어.
뭐가 I do.
뭐 I do see it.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나 그거 봤단, 나 본단 말이야. I do see it.
응.
I see it. 근데 보통 I did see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해주지.
I see it.
I do see it. 이렇게도 쓰긴 써.
오빠.
하여튼 됐지? 그거는 이해 가지. 지금 요거는 됐어.
응. 뭐 I did가 붙으면 did 하고 나서 그 원형이 붙으면 원래는 그걸 과거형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되는 거야. 평서문에서는.
응. 응.
원래 did가 나올 때는 이제 앞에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데 이렇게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게 뭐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쓴다라는 거야.
응.
미국 사람들이. 그래서 오늘은 의문문 만드는 거 복습했다고 해서 아주 짧은 거 가지고 했어요.
응.
원래는 이 OW1H
O W E H.
의문사 가지고 의문문을 만드는데 그냥 동사를 가지고 의문문 만들 때는 평서문에서 조동사가 앞으로 나온다.
조동사.
조동사가.
하지만 비동사가 있을 경우엔 비동사를 앞으로.
그렇지. 비동사가 있을 때는 어떻게? 비동사를 앞으로 가져온다.
비동사를 앞.
비동사가 있을 때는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쓸까?
비가 비.
비동사 있을 때는 비동사를 앞으로, 문장 앞으로 가져온다.
앞.
의문문 만드는 거, 의문문.
아빠. 근데 영어로 하면 평서문 중에서 웃긴 <laughs> 평서문인 것도 있네.
많이 있지. 그 미래를 나타내는 거. 너는 뭐가 될 것이다.
<laughs>
너 내 친구가 될 것이다. You will be my friend.
You, my friend.
근데 원래는 뭐야? 원래는 무슨 문장이어야 돼?
Will you be my friend?
Will you be my friend? 너 내 친구 할래?
Will you be my friend?
이런 얘기인데 그걸 평서문으로 하면 You will be my friend.
You will be my friend.
너는 내 친구가 될 거야. 이게 좀 웃기지?
<laughs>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의문문 만드는 거 한번 복습해봤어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